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블라디보스토크 러시아입니다. 오늘 인천공항을 통해서 러시아의 우리 성여사님과 같이 들어왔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보시면 우리 성여사님 많이 보시죠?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언니예요.
언니 발차기 눈에다 대고 발차기 야!
오늘 여기서 아이고 좋아라 우리 여사님. 네, 내활기를 펴고 너무너무 어쩔 줄 모르게 좋아합니다. 아유, 우리 여사님과 함께 기나긴 여정을 함께 놀려고 왔습니다. 어이구, 저 꼭대기에 올라가서 대한민국 만세라도 외칠까 봅니다.
거기서 대한민국 만세 올라가지 마 언니.
아이고, 이제는 저 덩어리를 가지고 누구를 까려고 오는지 모르겠어요.
자, 어찌겠어.
저를 향했겠죠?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고 사랑합니다요. 결국은.
됐어.
예, 우리 성여사님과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에는 많은 눈이 내려서 저녁 때, 저녁 시간에 우리는 식당에도 못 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킹크랩을 먹는다고 일정을 잡았는데 못 갔습니다.
저쪽에 춘실 언니 옆으로 가. 그래, 춘실 언니 옆으로.
엄청난 눈이 많이 왔어요. 자, 우리 일행 중 한 명이 더 들어왔습니다. 예, 4명 중에 한 명만 남자고 3명은 우리 다 친구분들이 함께 왔습니다. 자, 내일부터 또 이제 횡단 열차를 타고 머나먼 길을 이제 또 질주할 겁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세요. 함께하는 시간 여러분들께 새로운 소식들, 재미나는 소식들을 많이 많이 올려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